안녕하세요. 나만의 감성으로 가득 찬 홈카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홈카페는 집에서 간편하게 커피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그 공간을 내 스타일로 꾸미고 감성을 담아내면 더욱 특별한 공간이 됩니다. 저는 이번 콘텐츠에서 홈카페를 꾸미는 방법과 함께 나만의 감성을 담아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홈카페를 꾸밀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취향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저는 커피를 즐기는 모습, 커피 용품과 인테리어, 그리고 음악까지 모두 내 취향을 담아내어 홈카페를 꾸미고 있습니다. 또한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는 조명과 인테리어가 중요합니다. 저는 감성적인 조명을 사용하고 벽에는 내가 좋아하는 예쁜 그림들을 걸어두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홈카페에서 커피를 즐기는 모습을 담아내기 위해 촬영 방법도 중요합니다. 저는 커피를 즐기는 모습, 커피 용품, 그리고 인테리어를 모두 담아내어 시청자들이 더욱 몰입할 수 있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만의 감성으로 가득 찬 홈카페를 꾸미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